아, 이 시간 누구야? 누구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있어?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예, 미리보는 아시안컵에 어, 감스트입니다. 어, 한국 대 필리핀부터 어, 한국 대 중국, 한국 대 키르기스탄 경기를 할 텐데 몇몇 나라가 없기 때문에 몇몇 나라는 저희가 임의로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바로 한번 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준비를 해놨고 이게 필리핀이에요. 자, 일단은 누가 선발일지 한번 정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원톱에 황의조, 손흥민. 근데 손흥민 선수가 필리핀전에 나오냐? 못 나오잖아요. 야, 그리고 대한민국이 사삼삼 아니지 않냐? 사이삼일이라고요? 아, 그렇습니까? 이재성, 황희찬, 이청용, 기성용, 황인범, 정승현이 아니라 여기 김영권하고 김민재가 쓸 거야, 내가 봤을 때는. 그리고 이용이랑 여기 왼쪽에 홍철이 있을 것 같아. 골키퍼는 내가 봤을 때 왠지 김승규가 선발일 것 같아. 일단 이렇게 좀 해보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 대 필리핀, 필리핀 대 한국. 이제는 다시 볼 수 없다는 사실. 이천십구 아시안컵 해설의 감스트 그리고 캐스터의 김인직. 오십팔 년 만에 첫 우승을 도전한다. 선발 라인업 보겠습니다. 필리핀의 라스스카, 피네스카, 스카, 프레스카, 웨스키스카, 스키스카 사이삼일 포메이션입니다. 필리핀의 킥오프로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필리핀 옆쪽으로 살짝 찍어준 볼! 김승규가 잘 막았습니다. 김승규. 자, 위험합니다. 자, 오, 위험합니다. 대한민국. 자, 필리핀에게. 아, 아, 위험했습니다. 앞쪽으로 살짝 찍어주는데 여기서 김민재, 김영권이 무너졌거든요. 감스 나 혼자 산다 나, 나온다고요? 그래요? 이거 경기 집중하겠습니다. 경기 집중하겠습니다. 그만하세요. 경기 집중하겠습니다. 경기 집중하세요. 자, 요, 어디, 어디, 어디? 야! 야, 잠깐만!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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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끝났습니다. 이 초, 이 초 만에 끝났습니다. 전반전에 대한민국의 위기가 있었고 이 위기를 어떻게 뚫어낼 것인가 계속해서 시작됩니다. 황인범, 황의조 선수가 연계가 굉장히 좋고 돌아서는 동작이 좋아서 이용, 황의조 슛! 이걸 막습니다. 이제 대한민국도 교체를 하겠죠. 황의조가 빠지고 지동원이 나오고 아, 구자철 선수가 투입되네요. 이거는 뭐냐면 아시안컵 경험이 많은 선수들에게 이제는 끝내라 이런 얘기거든요. 황의조 선수도 오늘 움직임 좋았지만 황인범, 지동원. 자, 이렇게 지금 나온 구자철 해줘야 됩니다. 구자철 슈, 골! 구자철! 벤투 감독 이제는 통했습니다. 이런 부분이거든요. 완전히 아시안컵 예전에 슈틸리케 최고의 어, 어, 신데렐라, 신데렐라는 다른 선수였는데 하여튼 어, 슈틸리케 때 잘했던 이렇게 경험 많은 선수들이 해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대한민국 첫 승을 거두면서 이겼습니다. 자, 이대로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자회견 하겠습니다. 예, 벤투 감독입니다. 어, 용병술 자체가 야, 왜 두 번째 경기가 중국이야? 주, 중국, 중국이 세 번째 경기 해야 되는데. 아니, 갑자기 중국 경기가 두 번째야.
육 번이요? 어, 육.
원래 키르기스가 두 번째인데 중국을 두 번째로 해. 그냥 뭐 어쩔 수 없지 뭐. 자, 가보겠습니다. 이번, 이번에는 이제 손흥민이 선발로 나오죠. 어, 내가 봤을 때는 손흥민을 여기다 넣어. 구자철을 넣어. 황희찬 대신에 나상호를 집어넣어. 그리고 조현우를 써보는 거예요. 그리고 중국은 황인범보다는 기존의 호흡을 많이 맞췄던 정우영, 기성용으로 나가야 돼. 그게 맞아. 이게 맞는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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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체로 나온다고. 오케이. 그러면 이재성을 여기다 써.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원래 중국이 세 번째 경기는 일단 두 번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무시했던 선수 한 명이 있습니다. 우레이 선수인데 이번에 스페인 진출하셨더라고요. 얼마나 잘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흥민 선수 지금 이피엘 파워랭킹 일 등이고 정말 잘하는 선수로 정평이 나 있는데 과연 스페인 리그 가서 그렇게 몸싸움 약하신 분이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이 어, 대한민국 상대로 인터뷰에서 어, 중국이 어, 이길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자, 오늘 얼마나 많이 준비하고 왔어요. 위험합니다. 올렸습니다. 어... 중국이 사실은 이 사이드 플레이가 무섭다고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은데, 자, 손흥민 선수의 모습이 살짝 지금 화면에 잡혔는데요. 손흥민 선수가 이제 지금 입을 막고 있는데 저 표정의 의미가 뭐죠? 저 표정의 의미는 자기가 뭐 나가고 싶다 이런 표정으로서 좀, 좀 느껴지고 있는데, 자, 그러면 이제 후반전에 손흥민이 바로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구자철 잡았습니다. 자, 필리핀전에 선제골의 주인공 하지만 구자철 뺏겼고요. 자, 이렇게 되면서 전반전 경기 라커룸의 상황으로 한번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해? 야, 나 벤투 감독이다. 너희 뭐 하는 거야? 야, 흥민이 준비하고. 아, 예, 감독님 알겠습니다. 저 윙 하면 되나요? 그래, 윙으로 하고 윙에 윙으로 가란 말이야. 야, 너, 야, 나 아시안컵 이번에 나 우승하려고 내가 사 년 계약인데 너희가 지금부터 이딴 식으로 하면 어떡해, 임마! 자, 바로 후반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반전 구자철이 빠지고 손흥민이 들어가고 나상호가 빠지고 지동원을 넣습니다. 지동원도 사이드 좀 뛰는데, 자, 벤투 감독 생각이 조금 이해가 되지 않는데 일단은 경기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흥민 터치가 다르거든요. 홍철, 이재성. 자, 확실히 벤투 감독이 약간 드라이어 어, 헤어기를 한번 날리고 대한민국의 플레이가 달라. 지동원 좋습니다. 지동원 마치 썬더랜드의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은 아우크스부르크 황의조 헤딩, 다시 한번 이용 크로스 좋았고 이용, 자, 중앙 쪽으로 황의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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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의조 뒤쪽으로 정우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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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미는 정우영 말고 다른 정우영이에요. 기성용, 이재성 잡았습니다. 이대일 패스 들어가기 쉽지 않아요. 완전히 그냥 만리장성을 틀어막고 있는데 그 만리장성을 뚫어내야 됩니다. 이재성 좋아요. 지동원 올려봐야 됩니다. 늦었습니다. 이용. 자, 이런 부분입니다. 사이드로 했을 때 바로바로 올려야 되는데 지금 지동원 선수 사이드 플레이가 익숙치 않으니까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황의조와 손흥민. 자, 이거 반칙입니다. 이거 반칙 퇴장이죠. 자, 이 천억짜리 선수를 이렇게 해버리나요? 이피엘 최고의 선수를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죠. 중거리 슛 때려가지고 중국 수비의 라인을 올려 위험합니다. 피아에 자, 이렇게 되면은 사실상 쐐길 것 같은데 오늘 피아잉이 두 골을 먹혔거든요. 그러면서 이 대 영으로 패배를 하게 됩니다. 네, 죄송합니다. 벤투 감독입니다. 어, 사실 어, 저희의 전술이 어, 죄송합니다.
이번 중국전 패배로 감투 감독님을 경질하자는 여론이 가득한데 지금 심정이 어떠신가요?
닥치고 새끼야, 넌 네이버에 댓글이나 달아 새끼야. 무슨 경질이야.
이번 중국전 대패 이후 역대 최단기간 경질 감독이 되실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
어? 어디서 대회하고 이제 자르고 있어. 입 닥쳐.
이번 아육대 엠씨 전현무 이특 트와이스로 오피셜이 떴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우 씨. 진짜요? 자, 일단 가보겠습니다. 아, 필리핀이 이 등인데 이러면 중국하고 필리핀 경기에서 중국이 필리핀을 잡아줘야 돼요. 자, 이제 키르기스스탄전 어떻게 될지. 벤투 감독이 김영권, 김민재를 뺍니다. 정승현 쓰고 색다른 전술인데, 그리고 벤투 감독이 갑자기 이렇게는 할 줄 몰랐는데 일단 알겠습니다. 그리고 정우영 선수보단 황인범 선수가 지동원하고 이렇게 투톱을 해버릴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해서 한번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골키퍼는 김승규 선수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김승규 선수. 원래는 중국전이 세 번째 경기지만 세팅상 문제로 세 번째 경기가 키르기스탄전이 됐습니다. 이번 경기 이기고 대한민국 십육 강에 진출할 수 있을지. 자, 비가 많이 내리는 가운데 우리나라 선수들이 수중전에 또 강하지 않습니까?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키르기스탄 대 대한민국, 이제는 여기서 이겨야 십육 강에 갈 수 있습니다. 미리보는 아시안컵 좋습니다. 황의조와 지동원 투톱을 가동한 벤투 감독인데 이 투톱 전술이 어떻게 될지. 자, 지동원 이 대일 패스, 지동원, 지동원 슛! 이게 빗나갑니다. 자, 대한민국이 중국에게 졌다는 건 엄청난 안타까운 사실인데, 이재성 그리고 지동원. 자, 나왔습니다. 이재성, 이재성 슛! 이재성! 대한민국의 고질적인 문제 일 대일 찬스에서 골을 넣지 못하면서, 이야, 이거 좀 아쉬운데요. 자, 황의조! 아! 계속해서 패스는 주고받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위기가 나오는데 일단은 권경원 위험합니다. 막았어요, 김성규. 야, 이거 미치겠다. 야, 이거 미치겠다, 진짜. 야, 이거 미치겠다. 살려줘. 나 좀 살려줘라. 자, 역습 대한민국. 자, 좋습니다. 황의조 더블왕 황인범, 황인범 뒤쪽으로 이청용, 황인범, 황인범 골! 황인범 역시 대전 시티즌의 최고의 황태자, 공격형 미드필더 황인범. 자, 키르기스스탄도 지금 감독이 계속 지시를 내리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네, 감독이 많이 좀 흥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재성, 황인범 뒤쪽으로 빼겠죠. 황인범 무리할 필요 없습니다. 하지만 황인범의 패스미스가 어느덧 키르기스탄의 박스 안까지 오게 되면서 위험합니다. 대한민국 키르기스.
자, 이렇게 되면 경기 끝까지 가봐야 되거든요. 제가 이런 말씀 드린 이유가 아시안컵이라는 것은 대한민국이 오십구 년 동안 아직까지 우승을 하지 못했고 오십구 년 전에 우승했고 아시아의 호랑이로 불리고 있지만 아시안컵 뭐 지금 싸우거든요. 이재성과 지금 정승현이. 벤투 감독이 교체를 준비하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아, 여기 손흥민을 집어넣네요. 자, 근데 손흥민을 여기 집어넣고 홍철을 공격형으로 올린다는 것은 이건 좀 의외의 선택인데요. 이때 손흥민 없다고 하는데 그냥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차피 이게 세 번째 경기로 밀려서 그냥 하겠습니다. 네, 입 닥치세요. 자, 그, 어, 자, 위험합니다! 김승규! 팔십이 분, 지동원! 이청용 갑니다! 대한민국! 이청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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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청용 슛! 골! 이청용! 대한민국 블루드래곤 드디어 해냅니다. 블루드래곤 그동안 정말 어, 외국에서 고생하고 이제 독일 이부 리그에서 확실히 자리를 잡으면서 왜 이청용이 이청용이고 왜 이청용이 블루드래곤이고 왜 이청용이 오른쪽 윙으로 쓰고 왜 이청용이 주전이고 왜 이청용을 그도록 태극전사들 그리고 감독 그리고 팬들이 바라는지 보여줬던 순간적인 순간입니다. 여기서 이청용이 첫 번째 치를 세게 치고 나갔거든요. 뒤에 잡고 있는데 그냥 냅다 올렸습니다. 이청용 태클 걸었던 톰 밀러 그 새끼 진짜 저 예 그 새끼만 아니었어도 리버풀 갈 수도 있었는데 자, 자 아쉽습니다. 잠시만요. 아, 벤투 감독이 약간 의외의 선택을 합니다. 아, 네, 이거는 글쎄요. 아, 이런 전술을 씁니다. 네, 이게 뭐냐면 야, 황의조 뛰어! 이 전술인데 자, 잘 버텨야 됩니다. 수비적으로 갈 필요가 있어요. 이용 태클 좋았습니다. 역시 이용이거든요. 이용이 왜? 아, 근데 이거는 지금 자, 글쎄요. 옐로 카드가 그 전에 아, 저 손흥민 선수도 좀 이건 좀 아니다라고 했는데 자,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아, 깊게 들어가긴 들어갔습니다만 아무래도 이제 비가 오기 때문에 좀 더 그렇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역습 들어가야죠. 김진수, 김진수, 홍철 이런 장면도 봅니다. 풀백끼리 홍철 사이드 크로스 올려야죠. 손흥민 골! 대한민국 삼 대 일까지 만듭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야, 저 월클 두 명이서 이렇게 또 사진 찍어봅니다. 자, 대한민국 십육 강 진출. 야, 이렇게 되면 십육 강 어떤 나라를 만날지 이거 진짜 이러다 한일전 나올 수도 있거든요. 자, 과연 어, 이 등으로 진출합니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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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날 뻔했다. 와, 야, 다득점으로 올라왔어. 다득점으로. 삼 위도 진출한다고? 아, 이거 삼 위도 진출해요? 아, 야, 이거 강팀이거든요. 우즈벡이 왜 바로 팔 강이냐고요? 원래는 이제 삼 위까지 진출해가지고 십육 강을 만드는데 일단은 위닝에서 이렇게 하니까 팔 강으로 할게요. 자, 골키퍼는 역시 좀, 어, 김승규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조현우 선수 저도 좋아하는데 벤투 감독은 김승규를 많이 중용하는 것 같아서요. 자, 그리고 이번에 좀 특이한 게 김문환 선수가 나오고요. 아, 이청용 나와야죠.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아무래도 이제 토너먼트에 올라오면은 선수들이 좀 더 긴장을 하기 마련이거든요. 조심해야 되는 대한민국입니다. 자, 김문환과 이청용의 celebration. 그러나 여의치 않고 대한민국의 코너킥, 코너킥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청, 아, 코너킥 아니라 드로인, 스로인이네요. 손흥민. 자, 손흥민에게 많은 선수가 붙고 있습니다. 정우영, 정우영. 아, 지금도 정우영이 손흥민에게 주면서 빌드업을 시도를 했는데, 이런 부분이 손흥민이 지금 공격형 미드필더로서 약간 부담을 느끼고 이제 중앙에 있는 때보다 사이드로 있을 때가 좋은데 이제는 좀 이게 사이드로 좀 빼줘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되면은 차라리 이청용이 요새 공미를 쓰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바꾸는 것도 괜찮거든요. 자리만 살짝 교체했던 벤투 감독입니다. 자, 위험합니다. 자, 위험합니다. 이거 홍철 잡아줘야 됩니다. 위험합니다. 우즈벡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와! 위험합니다. 자, 대한민국이 이렇게 되면 연장전으로 갈 가능성이 있는데 팔십 년대 해설해볼까요? 옆쪽으로 좀 김문환. 사실은 대한민국이 지금 아시안컵에서 잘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선수들이 언제까지 에, 우승할 수 없는 그런 부분이 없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옆쪽으로 주면서 이제는 대한민국 이재성 그리고 잡아주고 있습니다. 기성용이 중원에서 잡아주고 있는 실정. 이청용이 사이드 쪽으로 빼줬습니다. 이게 약간 이게 좀 팔십 년대고 북한 해설 남조선 동무들의 축구를 지켜보고 있었나이다. 황의조 동무는 아시안 게임에서 상당한 실력을 보여줬습니다. 기성용, 아, 못하겠습니다. 아, 못하겠습니다. 이 패. 우영정, 영관, 김, South Korea, 우즈벡, South Korea, 흥민손, 스토튼, 리로, 스카우, 어, 피노, 샘, 조총, 찰, 피노, 사우스, 크로시스, 우조황, 포, 스킨, 흥민손, 샘, 우스베리, 아스킨, 포, 샘, thank you. 자, 저 이재성, 자, 황의조, 자, 황의조, 이청용, 아! 자, 이게 골대 맞습니다. 대한민국. 자, 일단 황인범 놓고 정우영 빼고, 자, 그리고 구자철 놓고, 구자철 아까 골 넣었죠. 연장전 후반 황의조, 손흥민입니다. 손흥민, 흥민손, 흥민손 빠릅니다. 하지만 조금 지쳐있는 모습이 보인 듯한 손흥민. 자, 구자철 슛! 골! 골! 구자철! 구자철 위기에서 대한민국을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끌어냅니다. 구자철! 이렇게 되면서 일 대 영으로 대한민국 사 강에 진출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한일전이 나올 수 있는데요.
일본 떨어졌고요. 자, 일단 티안지안, 퀸지안인데 여기가 어디로 우리가 체크를 했죠? 바레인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일단 대한민국은 바레인을 만납니다. 자, 바로 한번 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황인범, 정우영, 야, 이거 가야 돼. 이렇게 가고. 아니, 그만 웃어. 왜 뭐, 뭐가. 야, 나상호로 가. 나상호 가고. 뭐라고? 상대의 공... <laughs> 잠깐만. 상대의 빛이라고. 공격이 뭐야, 이 새끼야! 야, 공격은 미러전 가, 씨. 야, 이거 레전드다. 야, 김영 공경원을, 김영 공, 김영 공경원으로 가. 벤치 뭐, 벤치에 파투 있다고? 아, 진짜 벤치에 파투. 자, 다 공경원 미러전 레전드 방송으로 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위험합니다. 바레인의 순케. 왠지 이름이 중국인 같습니다. 악셀 비첼. 어우, 야, 야, 바레인 너무 무섭다. 야, 이 바레인이 아니잖아. 이게 무슨 바레인이야. 모데스테, 악셀 비첼, 바레인으로 귀화한 두, 두, 두 명입니다. 상당히 좀 이상한 점은 국대 A매치에 데뷔한 귀화가 안 되는데 귀화가 또 됩니다. 왕용포, 중국 사람인데 바레인 사람입니다. 자, 바레인 상대로 쉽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좋습니다. 이용 크로스 바로 올려야죠. 이청용이 앞쪽으로 떼줬습니다. 골! 이청용! 이청용이 이번 아시안컵 먹여 살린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잘합니다. 우즈벡전에도 그랬고 끝까지 조심해야 되는 대한민국이거든요. 이청용 슛! 그러나 여의치 않았습니다. 너무 약한 이청용이 오랜만에 보는 소녀 슛. 자, 오늘 이청용이 황의조에게 계속 지금 밥을 떠먹여 주려고 하고 있는데, 자, 황의조 슛! 아! 황의조 선수가 이제 저 블랙나인 씨랑 서로 팔로우가 돼 있어요. 저는 그것도 모르고, 어, 형님, 황의조 형님, 형님 사진 보고 팔로우 눌렀어요. 그래가지고 가슴이 쿵쾅거리는 상태로 봤더니 어, 나를 보고 팔로우한 건가 했는데, 블랙나인 씨가 저하고 찍은 사진을 이제 자기 인스타에 올렸는데 알고 보니까 블랙나인 씨하고 그 황의조 씨하고 저, 저 팔로우 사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난 또 나를 보고 팔로우한 줄 알아가지고 그런 좀, 어, 그런 좀 미스테리가 하나 좀 있었습니다. 자, 여기 되면서 결승에 진출합니다. 과연 어떤 나라를 만나서 중국 만나면 중국을 복수하는 것이고, 호주 만나면 진짜 아시안컵 미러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어떤 팀이 대한민국 맞이하지 결승전. 야, 이거 가야지. 지금 아까 우리가 중국한테 졌단 말이야. 이거 가자. 뒤졌다 진짜로. 구자철 선발 써. 그리고 이청용 무조건 써야 되고. 그리고 내가 봤을 때 김영 공경원이 사기야. 내가 봤을 때 김영 공경원으로 가. 주세종 선발. 주세종의 패스를 한번 믿어보자. 조현우 쓰자고요? 조현우 쓰겠습니다. 요렇게 가도록, 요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보는 이천십구 아시안컵 결승전, 이제는 다시 볼 수 없다는 사실. 여기는 아시안컵이 펼쳐지는 스리랑카의 어, 칼슘 스타디움입니다. 기성용 선수의 모습이 보이고 중국 선수의 모습이 보이는데, 중국이 오늘 중, 검은색 유니폼을 입었다는 것은 중국 언론에서 블랙홀처럼 어, 대, 대한민국 우리나라를 씹어삼키겠다 이런 중국 언론이 있었는데, 그거는 코웃음 치고 우리나라의 호랑이가 블랙홀을 찢어버렸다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경기를 두고 대한민국의 많은 태극전사들이 스리랑카에 가고 있는 그런 실정이고 그런 순간입니다. 대한민국의 애국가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선수 손흥민 선수 그리고 누구죠? 네, 얼굴이 잘 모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두 팀 모두 그냥 문을 두드리고 계속 자기 할 일을 하면서 지켜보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지동원, 손흥민, 손흥민 살짝 크로스, 구자철이 또 들어갑니다. 구자철! 이번에는 대한민국! 야, 사실 조별리그에서 이 대 영으로 중국에게 패배하면서 대한민국이 좀 대한민국답지 못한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역시 구자철이 이번 아시안컵에서는 이청용, 구자철 이렇게 경험 많은 선배들이 한 건씩 해줍니다. 빠르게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대 영으로 앞서간 대한민국입니다. 자, 홍철 다시 한번 잡아주고 사이드 쪽에서 전반전 끝나기 직전 손흥민, 지동원 헛발차기, 지동원의 헛발차기. 지동원이 공 대신 공기를 찼습니다. 공을 차야 되는데 공기를 차버렸어요. 이게 지동원. 자, 위험합니다. 중국. 자, 조심해야 됩니다. 대한민국, 중국. 자, 조심해야 된다. 몇 번을 말했거든요. 일단 어우, 조현우, 피천우가 막았습니다. 자, 교체합니다. 교체합니다. 나상호 한 번도 뛰지 못했던 나상호 좀 투입시켜주고요. 자, 위험합니다. 대한민국 위험합니다. 자, 잡아내야 돼요. 자, 오! 오, 이거! 아, 이게 결승전인데 글쎄요. 피아행 선수를 제가 조심하라고 했는데 대한민국은 지금 중국 두 경기를 통해서 피아예한테만 세 골을 먹혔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승부차기까지 생각을 좀 해야 될 수가 있습니다. 후반전에 투입된 황의조 선수와 나상호 선수가 부지런히 뛰어줘서 골을 좀 만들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구자철! 시저스킥! 그러나 여의치 않았다. 구자철 선수가 골을 넣을 때 아름답게 멋지게 골을 넣, 넣었는데 방금 공간이 많이 나오니까 시저스킥을 시도를 해봤거든요. 마치 예전에 맨체스터 시티와 맨유 경기할 때 루니 선수가 저런 슈팅을 때렸었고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선수가 저런 슛을 자주 때렸었는데, 주세종, 구자철, 황의조 이 대일 패스 마무리해야죠. 나상호! 나상호 이거 마무리했어야죠. 나상호! 자, 승부차기 갑니다. 미리보는 아시안컵 결승전 휴식 시간은 얼마 남지 않고 선수들의 피땀 눈물, 화려한 역사의 결과가 이제 시작됩니다. 피땀 눈물, 누구 노래죠? 방탄소년단. 방탄소년단 비티에스 팬입니다. 구독 좀 부탁드립니다. 바로 갑니다. 자, 바로 갑니다. 자, 조현우가 바로 차. 원해 가버려. 진짜로 원해 가버려. 제대로 하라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흥민이가 일 번으로 하고 이용 가, 이용, 이용 가. 자, 가, 가겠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첫 번째 키커, 대한민국의 자랑, 이피엘 파워랭킹 일 등 토트넘의 아들 손흥민이 준비합니다. 손흥민 첫 번째 달려갑니다. 손흥민 슛 들어갑니다. 대한민국 손흥민 중국 키퍼를 마무리시키면서 이게 손흥민 오른쪽. 자, 중국이 줍니다. 피아앵. 네, 이번 경기 골을, 아, 골대 맞았어요. 중국. 예, 이 선수가 세 골 넣었던 선수거든요. 이용이 세게 돌아서 테베즈식으로 준비합니다. 이용! 네, 역시 이용이 두 번째로 가야죠. 자, 대한민국 좋습니다. 자, 중국. 자, 잘 찼어요. 이건 너무 잘 찼습니다. 네, 이 대 일. 세 번째 준비합니다. 기성용. 페널티킥에 대한 안 좋은 추억이 있습니다. 기성용 들어갑니다. 어, 이번에 너무 잘 찼는데요. 자, 중국 세 번째 키커. 아, 자, 이거 모릅니다. 자, 아직까지. 자, 넣으면 끝 아닙니다. 끝까지 가야 됩니다. 자, 너무 도는데요? 잘 찼어요. 잘 찼습니다. 자, 여기서 막으면 끝입니다. 막으면, 넣으면 끝까지 가야 됩니다. 막았습니다! 비찬우 대한민국 오십구 년 만에 아시안컵! 자, 너와 나 지금 여기에 두 손을 마주 잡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아시안컵 이렇게 진짜 됐으면 좋겠습니다.